자, 사십 번 요약문 추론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according to the study. 자, 연구에 따르면, 그러면 결국엔 이거 연구 그 결과가 나오겠죠? 자, 유인, 유인원은 구별할 수 있다. 자, 뭐뭐인지 아닌지죠. 사람들이 현실에 대한 어떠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고, 자, 지금 유인원에 대한 결과가 나왔어요. 구분할 수 있어요. 다음에 사용할 수 있다. 이러한 이해를 사람들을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여기 정리를 해볼게요. 자, 유인원은 자, false 잘못된, passive는 수동적인이죠. 자, 그리고 selfish 이기적인, 뭐 intelligent 똑똑한, 뭐 지능적인. 그다음에 돕기 위해서, 복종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모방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deceive는 속이기 위해서 사용한다. 뭐 아니면 고쳐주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실험의 내용을 살펴봅시다. 뭐 여기 독일의 한 뭐 동물원에서 서른네 명의 침팬지와 오랑우탄. 근데 이 아이들이 참여하고 있었대요. 연구에 참여하는, 그래서 여기가 주어가 되고 이 아이들은 were individually 각각 테스트를 함께 받은 게 아니라 각각 방에서 한 마리씩 따로따로 테스트를 받았다. 그리고 그곳에서 방에서 그들은 were put 어, 놓여 있었대요. 자, 그들은 어, 두 개의 박스 앞에 놓여 있었다. 그래서 박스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오랑우탄이나 유인원이 이렇게 앉아 있었겠죠? 자, 그래서 한 명의 실험자가 두었다. 한 물체를 하나의 박스에다가 누가 들어와가지고 여기에다가 물건을 둔 거야. 그리고서 이 사람은 A는 나갔어. 자, A가 이렇게 두고서 이 사람이 여기다 넣어두고 다시 이렇게 방을 나갔어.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실험자가 would enter the room. 자, B라는 애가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이 물건을 얘가 와서 이 물건을 여기다가 옮겨두었어요. 자, 그래서 또 다른 박스로 옮겨두고 얘가 다시 나갔어. 자, 그러면 이제 상황이 어떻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 돼서 물건은 이 안에 있는 상황이 됐죠. 옮겨졌으니까 얘가 옮겨서. 자, 이때 다시 A가 들어온 거야. A가 들어왔을 때 그리고 자, retrieve는 회수하다라는 뜻이야. 다시 수거하다. 그 물건을 첫 번째 박스에서, 자, 얘는 여기에다가 넣어놓고 나갔으니까 첫 번째 박스에서부터 이제 가져가야 되겠다라고 하고 있을 때 유인원들이 시, 자, 실험자를 도와서 두 번째 박스를 또 얘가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아니야, 여기야 라고 얘기를 해줬다는 얘기야. 도와줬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유인원이 그것을 알고 있었다. 그 object 이 물건이 어, 옆으로 옮겨졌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만 보면 실험 내용이 뭐죠? 어, 지금 실제로 이 사람이 여기 있다라고 믿지만 현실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거지. 자, 그러니까 잘못된 믿음이죠? 그래서 현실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을 때 유인원이 와서 사람들을 도와준 거지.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돼야 되겠네요. 자, 일단은 여기 두 문장 나와놨으니까 마저 마무리 해볼게요. 어, 그러나 연구에 참여했던 대부분의 유인원은 첫 번째 그 실험자를 돕지 않았다. 첫 번째 실험자가 뭐 하는 거에서 돕지 않았냐? 두 번째 박스를 여는 걸 돕지 않았대요. 자, 근데 어느 경우였냐? 만약에 그 첫 번째 실험자가 여전히 방에 있어서 그래서 두 번째 실험자가 들어와서 옮기는 것을 보았을 때, 자, 이런 상황이죠. 이렇게 여기다가 A가 넣어놨어. 자, 유인원이 여기서 보고 있어. 얘가 여기다가 물건을 넣어놨는데 B가 또로로로 들어와가지고 와서 이거 이렇게 옮겨놓고 다시 얘가 이렇게 나가버렸어. 얘는 계속 이 방에 있으니까 아, 이거 옮겨졌구나라는 걸 아는 거지. 이때는 유인원이 어떻게 했다? 도와주지 않았다라는 얘기지. 그럼 뭐야? 아, 이 사람이 알고 있다, 모르고 있다 이거를 구분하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이 연구 결과는 보여줍니다. that이라는 사실을, that은 생략됐지만 유인원이 이해한다라는 것을. 첫 번째 실험자가 여전히 아이템이, 자, still thought 뒤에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야. 아이템이 자, 그가 마지막으로 그것을 어디에 두었는지를 알고 있다. 아니면 이 경우는 모르고 있다. 이런 상황까지도 구분한다라는 것을 실험이 보여줍니다. 우리는 답이 일 번임을 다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사십 번 마무리하겠습니다.